OBS 독특한 연예 뉴스입니다. 박찬욱 감독의 헤어질 결심이 오스카로 가는 첫 번째 관문을 아쉽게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의 전초전으로 불리는 골든글로브 시상식이 한국 시간으로 11일 오전 진행된 건데요. 자세한 소식 준비했고요. DP 시즌2로 돌아올 스타들의 스타 정해인 구교환 씨의 인생사전도 함께 펼쳐보시겠습니다.
미국 아카데미의 전초전이라 불리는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박찬욱 감독의 영화 헤어질 결심의 수상이 아쉽게 불발되었습니다. 현지 시간 1월 10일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개최된 골든글로브 시상식. 박찬욱 감독의 영화 헤어질 결심이 비영어권 작품상 후보의 이름을 올린 가운데 수상의 영광은 아르헨티나 1985에게 돌아갔는데요. 박 감독은 2020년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과 21년 정이삭 감독의 미나리에 이어 트로피 사냥에 나섰지만 수상의 기쁨을 누리진 못했습니다. 산에서 벌어진 변사 사건을 수사하게 된 해준과
많이 놀라셨겠습니다.
사망자의 아내 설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 헤어질 결심은
기존 영화들이 자극적인 경험을 하게 만드는 영화를 목표로 했다면 이 영화는 관객이 스스로 다가와서 매력을 느끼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영화라고 할 수 있겠어요.
사건의 진실을 밝히려는 수사 과정에서 서로에게 특별한 호기심과 동질감을 느끼는 두 인물의 미묘한 감정을 섬세하게 담아냈는데요.
怀疑，同时又产生了好感。
这故事非常的怎么说呢？有的演。
박찬욱 감독님만의 시선으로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아주 독특한 영화가 될 것 같은.
이 작품의 특징은 멜로로 진행되는 플롯이 수사의 플롯과 일치한다는 거죠.
수사극과 멜로극이 결합한 신선한 전개, 박해일 씨와 탕웨이 씨의 단단한 내공이 느껴지는 세밀한 연기가 극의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박해일과 탕웨이, 흥미로운 만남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새끼 본 후로 언제나 탕 배우와 일을 해보고 싶었고요. 어느 날 아 참 박해일과 한 편도 안 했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또한 박찬욱 감독만의 아름다운 미장센은 관객을 현혹시키기에 충분했는데요.
박찬욱 감독님의 색깔이 고유하게 보여지게 되는 그 미술적 공간의 힘.
미묘하고 우아한 방식으로 표현하려고 노력한 영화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지난해엔 칸 영화제에서 감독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안았죠.
믿고 의지하면서 가다 보니 저도 예상하지 못했던 해준스러운 감정들을 찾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Thank you, 감독님. You make some part of my life complete.
수상은 아쉽게 불발됐지만 골든글로브 시상식 무대를 밟으며 세계 영화 산업의 중심인 할리우드에 입성한 박찬욱 감독.
아직 남아있는 주요 시상식에서 수상 도전을 이어가고요.
TV 시리즈를 전체 쇼러너를 하면서 일부 에피소드를 연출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각본을 쓰고 있어요. 그것이 아마 다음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출연하는 드라마 동조자의 총괄 프로듀서 겸 연출을 맡아 새로운 작품을 선보이는데요. 박찬욱 감독의 행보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는 게 제 인생 목표고 인생 계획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많이 예뻐해 주시고 그러시면 더 정말 색다른 즐거움을 드릴게요.
장염과 노로바이러스에 이어 코로나19 확진으로 건강에 비상이 걸렸던 김신영 씨가 가짜뉴스에 분노했습니다. 한동안 건강 문제로 자신이 진행하던 라디오 DJ 자리를 비운 김신영 씨가 건강한 모습으로 복귀했는데요. 장기침이 살짝 있는 정도라며 앞으로 건강하게 잘해보겠다는 힘찬 각오를 전한 김신영 씨는 송은이 씨와의 불화설 등 한동안 자신을 괴롭힌 가짜뉴스에 대해서도 불편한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상처에 연고를 발라야 되는데 후벼 파지 말라며 액땜 사관왕이란 말로 복잡한 마음을 토로한 건데요. 지난해 연예대상에서도 우수상을 받으며 송은이 씨에게 고마움을 전해 불화설을 일축한 김신영 씨. 그녀가 향후 어떠한 대응으로 가짜뉴스를 뿌리 뽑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연예가에서 가장 핫했던 키워드의 궁금증을 파헤친다. 왜 떴을까? 현빈, 강기영 티격태격. 탈레반의 인질이 된 한국인들을 구하기 위해 아프가니스탄으로 향한 외교관과 국정원 요원의 교섭작전을 그린 영화 교섭에서
여기 얼마나 하쇼?
무슨 수를 쓰던 인질을 구하려는 국정원 요원 박대식 역을 맡은 현빈 씨와
통역 좀 해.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어디로 가는데?
유일한 현지 통역 카심 역을 맡은 강기영 씨가 티격태격 케미를 선보이는데요.
연기를 자유롭게 할 수 있게 제한을 안 두고 그냥 편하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영화 속과 달리 카메라 밖에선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는 두 사람. 이들의 변신이 기대되네요. 박은빈 미국간다.
또 영호처럼 세상에 첫 발을 내디딘 듯한 느낌입니다.
지난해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로 신드롬을 일으킨 박은빈 씨가 유인식 감독과 미국의 한 시상식에 참석합니다. 이 시상식은 북미에서 가장 큰 비평가 단체가 방송과 영화의 작품성과 출연 배우들의 연기력을 평가하는 자리인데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파친코와 함께 TV 부문 최우수 외국어 시리즈상 후보에 올라 수상의 영광을 안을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유선호 참 잘했어요.
그래도 이제 식당 같은 데 가면은 이제 어머님들이나 또 이모님들이 알아봐 주시고 계란 후라이 뭐 하나 더 <laughs> 주신다든지 뭐 음료수 그냥 하나 더 주신다든지 뭐 이런 적은 몇 번 있었어요.
드라마 슈룹의 개성대군이자 예능 1박 2일의 막내로 합류한 유선호 씨가 영화 참 잘했어요에 출연한다는 소식입니다. 꿈도 희망도 없이 살아가던 소년이 우연한 기회에 돈이라는 권력을 쥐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영화인데요. 유선호 씨는 주인공 강진 역을 맡아 그간 쌓아온 연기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예정이라고 하죠. 다음에는 또 어떤 키워드가 연예가를 들썩이게 할까요? 지금까지 궁금한 키워드 왜 떴을까요? 였습니다.
알고 보면 신기한, 흥미로운, 놀라운 그 이야기. 스타 잡학사전. 오늘 들여다볼 스타는 바로
이병 안준호.
네가 안준호구나. 내 아들.
DP가 뭔데?
탈영병 잡는 체포조라고 알고 있습니다.
2023년 드디어 시즌2로 돌아오는 웹드라마 DP의 주인공 정해인, 구교환 씨인데요.
저희가 바로 그 선수 맞습니다. 어마어마한.
그야말로 연기 선수가 다 된 두 배우의 모든 것을 스타 잡학사전에서 펼쳐봅니다. 먼저 살맛나는 얼굴의 소유자 정해인 씨부터 만나볼까요? 다산 정약용의 직계 6대 손으로 태어난 정해인 씨는 정조가 칭찬할 정도로 아름다웠다던 다산 선생의 꽃미모를 쏙 빼닮았습니다.
네, 자꾸 그 말씀이 나오면 참 제가 부끄럽습니다. <laughs> 훌륭하신 조상님이 이제 거론되면은 제가 참 이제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하지만 다산 선생의 DNA가 깃든 건 얼굴뿐만이 아니었죠. 그는 조상의 대쪽 같은 성질도 함께 물려받았는데요.
일단 저지르고 보자 이런 식으로 <laughs> 연기하면서 예, 제 스스로 뭔가 스트레스가 해소된 부분이 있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연기에 흥미를 느낀 정해인 씨는 아버지의 거센 반대에도 의지를 굽히지 않았고 마침내 방송연예학과에 입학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부족한 실력으론 동기들을 따라잡을 수 없던 상황. 결국 그는 불안정한 미래를 피해 군입대를 하게 되죠.
제가 군대에서 썼던 일기장이 있어요. 그때 그 일기장 보니까 되게 막 많이 힘들었더라고요. 막 쓸데없는 고민도 많이 하고 진짜 지금 보면 아무것도 걱정거리도 아닌데 막 아, 죽겠다, 막 도망치고 싶다 이런 것도 막 쓰고.
게다가 군것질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체중까지 점점 불어가던 어느 날. 아찔한 사고를 당한 그는 다시 한번 마음을 고쳐먹는데요.
군대에서부터 감량 시작했죠. 식단 조절이랑 줄넘기도 몇천 개씩 하고 막 운동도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맨몸 운동 위주로.
그리고 전역 후에도 연기 공부에 매진한 끝에 드디어 소속사 오디션에 합격하며 본격적인 연기를 시작하게 되죠.
흔들리는 그런 불안전한 청춘을 꼭 붙잡으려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정해인 씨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장르는 역시 멜로. 그가 가장 처음 대중에게 눈도장을 찍은 것도 첫사랑 역할이었는데요.
도깨비 촬영 때 제가 2회차 촬영이었고요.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꼭 다시 촬영장에서 만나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는 그 한마디가 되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았어요. 너무너무 고마웠고.
드라마 도깨비에서 김고은 씨의 첫사랑 태희 오빠로 등장해 그야말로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던 정해인 씨. 이후 드라마 당신이 잠든 사이에에서 서브 남주의 정석을 보여주며 대세의 반열에 올라섭니다.
마지막 촬영 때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갑자기 <laughs> 그 꽃다발을 이렇게 감독님께서 이렇게 노래를 틀고 주셔가지고 저는 그 드라마를 통해서 그렇게 꽃다발을 마지막 촬영 때 받은 적이 처음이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2018년 정해인 씨의 인생을 뒤바꿀 그 작품을 만나게 되죠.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에서 30대 초반의 게임 회사 직원인 서준이 역을 맡은 배우 정해인입니다.
드라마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에서 손예진 씨의 마음을 빼앗은 연하남으로 완벽 변신한 것.
사실 정해인이라는 친구를 이렇게 잠깐씩 봤었어요, 브라운관에서. 근데 저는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직감적으로 한 것 같아요. 저도 볼 때마다 너무 기분 좋아져요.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잖아요.
그의 정해인 씨는 국민 연하남, 멍뭉미의 정석 등 숱한 수식어의 주인공이 되며 대한민국 여심을 모두 사로잡아 버렸죠. 그리고 이듬해 드라마 봄밤에 출연하며 또 하나의 연상 연하 로맨스를 탄생시켰는데요.
같이 작업을 하면서 느끼는 점은 기존에 제가 생각했던 이미지보다 훨씬 굉장히 남자답고 리더십이 강한 성격이세요. 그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멜로장인 정해인 씨의 행보는 스크린에서도 계속됐으니
나한텐 그런 사람이야. 설명 불가능한 세상에서 제일 위대한 사람.
영화 유열의 음악 앨범을 통해 김고은 씨와 다시 만나 감성 멜로를 그려낸 건데요.
그러니까 도깨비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너무 짧은 시간 네, 만났어가지고 오랜만에 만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렇죠. 너무 짧았죠. 예. 그렇죠.
정해인 씨와 두 번 호흡을 맞춘 유일한 여배우 김고은 씨. 그녀가 생각하는 정해인 씨의 매력 포인트는 뭘까요?
물론 너무 많은데요. <laughs> 미소.
미소.
네. 1,000만 불짜리 미소.
1,000만 불짜리 미소 인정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여유로운 미소를 보여주는 정해인 씨. 하지만 알고 보면 긴장을 많이 하는 타입입니다.
그때 제가 무슨 말을 정확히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드라마 DP 첫 촬영 당시 생각보다 더 리얼하게 구현된 내무반을 보고 깜짝 놀란 이 남자.
제가 좀 소름 돋았었어요. 들어갈 때 실감이 좀 나더라고요.
그렇죠. 다시 훈련받는 느낌.
네, 그 아찔한 실감이 좀 났어요. <laughs>
덕분에 황당한 실수를 하기도 했으니.
예, 그러니까 너무 긴장해서 이병 정 <laughs> 그래서 실제로 테이크가 돌아가는 와중에 그렇게 해서 NG가 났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국민 연하남답게 주변에 누나들이 많을 것 같지만 의외로 형들 콜렉터라는 사실.
되게 오랫동안 알고 지낸 형들, 친한 형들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고 뭐 작품이 끝나도 앞으로도 계속 만나고 싶다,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촬영장에서도 계속 들었고.
특히 형아들로 가득했던 DP 촬영장에선 귀여운 막내 동생 역할을 톡톡히 했는데요.
뭐 인터뷰에서 저기 정해인 씨한테 뭘 선물로 주고 싶냐 그러길래 밥 잘 사주고 싶다.
근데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밥 잘 사주는 멋진 형아.
그 인터뷰를 같이 했어요. 그래서 <laughs> 혜인 배우의 안으로 들어가 있는 어떤 마음을 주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예. 그래서 써봤는데 쑥스럽네요.
누나 형 할 것 없이 모두의 마음을 훔치는 연상 킬러네요. 연상 킬러 정해인 씨의 옆엔 또 뭔가를 훔치고 다니는 남자가 있습니다. 바로 DP 시리즈를 함께하고 있는 구교환 씨인데요. 대학에서 영화를 공부하고 곧바로 단편 영화 시장에 뛰어든 이 남자는 연기에서 묘한 매력을 풍기면서 점점 영화 감독들의 시선을 받게 됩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상업 영화에도 진출.
미쳤어? 거길 또 들어간다고?
영화 반도에서 빌런 서대위로 분해 관객들을 공포로 몰아넣었는데요.
숨바꼭질 무제한!
소대인은 631 부대 소속이고 머릿속에 있는 어떤 생각들을 바로 실천에 옮길 수 있는 인물입니다. 근데 그것이 잘못 쓰여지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반도는 강동원 보러 갔다가 구교환에 치여 돌아왔다면, 모가디슈는 조인성 보러 갔다가 구교환에 치여 돌아왔다는 관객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날 박는 대로 우린 우리 갈 길 가면 됩니다. 뭐하는 짓이가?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어 킹덤 아신전에선 누더기 옷을 입고도 시청자들을 숨막히게 하는 강렬한 연기를 펼쳤는데요.
그렇게 많은 레이어드를 해본 적은 처음이었는데 축복인 것 같아요. 그런 의상을 입고 연기를 한다는 건.
맞아요.
네.
작품마다 패턴이 읽히지 않는 연기로 늘 시청자와 관객을 기대하고 긴장하게 만드는 이 남자. 어느새 그의 매력에 스며든 사람들은 구며들었다고들 표현하고 있습니다.
많이 사랑받고 있다는 기분이 저 혼자 들었을 수도 있겠으나, 네, 그래서 그런 마음이 들어서 책임감을 많이 가지고 즐겁게 연기했던 것 같고 어디까지 이렇게 갈 수 있나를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에게 구며든 건 관객뿐만이 아닙니다. 연예인의 연예인이라 불릴 정도로 그에게 푹 빠져있는 동료들이 한둘이 아닌데요. 먼저 한 영화 시상식에서 수상소감 도중 공개적으로 러브콜을 보냈던 이제훈 씨.
최근에 또 제가 사실 많은 분들이 뭐 아시고 독립영화 쪽에서도 많이 유명하시고 아시는 분일 텐데 구교환 배우님, 네, 이렇게 또 뭔가 좀 많은 사람들이 봐야 되는 어떤 뭐 상업 영화나 이런 뭐 이 어떤 드라마 시리즈에서 본 것은 또 처음이어서
누가 봐도 진심이었던 러브콜에 그는 곧바로 응답했고 마침내 두 배우는 영화 탈주에서 함께 연기하게 됐습니다.
구교환님이랑 같이 연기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진짜 자주 하고 사람들하고 막 얘기할 때마다 그렇게 막 이야기하고 다녔었던 것 같아요.
배우 구교환을 오랫동안 지켜본 스타가 또 있으니 바로 응답하라 1988로 유명한 이민지 씨. 그와 함께 출연한 영화 꿈의 제인에 합류하게 된 이유는 구교환 때문이라고 밝혀 화제가 됐는데요.
굉장히 궁금했는데 이번 기회에 보게 돼서 너무 기뻤어요. 와, 역시 배우다 이러면서 연예인이다 감탄을 했죠.
또 그의 오랜 팬이라 고백한 개그우먼 장도연 씨. 우연히 촬영장에서 그를 마주쳤지만 혹시나 부담이 될까 걱정돼 인사만 하고 지나쳐갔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하시고요. 네, 다음에 뵐게요.
배우 개그우먼에 이어 이번엔 감독입니다. 영화 부산행과 반도를 연출한 연상호 감독에게 이미 오래전 찜을 당한 구교환 씨.
네.
사실은 제가 예전에 독립영화 쪽에서 워낙에 스타셔가지고 서대위라는 인물을 쓸 때 구교환 배우를 꼭 캐스팅해야 된다 였어요.
아유. 네.
근데 저는 사실은 거절당할 줄 알았어요. 이게 구교환 배우가 대본을 주면은 아니 이따위 지금 내가 더러운 상업영화에 출연할 줄 알아 이렇게 할 줄 알고 정말 막 떨리는 마음으로 아 이거를 너무 더럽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막 그렇게 막 했는데 너무 좋게 보셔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사실.
구교환 씨에게. 예. 아유.
그런 그의 연기를 가까이에서 보게 된 연상호 감독은 별명을 하나 지어줬는데요.
호아킨 피닉스인 줄 알았어요.
조커인 줄 알았다. 와. 호아킨 피닉스, 구교환은 호아킨 피닉스다.
그때 조커 개봉하기 전이잖아요.
전인데.
구교환 못 잃는 연상호 감독. 두 사람은 새 웹드라마에서 세 번째 호흡을 맞출 예정입니다.
건강하시고 근처에 곧 뵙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이 남자 인생을 쭉 훑어보니 참 한결같은 부분이 많습니다. 먼저 만 나이 40이라는 게 믿기지 않는 동안 외모를 유지 중인데요.
아, 네, 맞습니다.
응.
제가 88년 그 서울올림픽 때 유치원을 재학 중이었었는데
또 라이프 스타일이나 취미를 물어보면 매번 똑같이 답하는 이 남자. 그가 가장 좋아하는 건 잘 먹기, 잘 누워있기, 시간 잘 보내기.
집에서 이 침대에 누워서 연상호 감독님을 그리워하고 있던 와중에
네. 네. 아, 연상하면서, 예.
게다가 그는 연인인 이옥섭 감독에게도 참 한결같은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대학 시절 선후배로 처음 만났고 영화계 동료로 지내다가 연인 사이로 발전한 두 사람.
누가 이 사진의 주인공인지.
내 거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병원에서 하지 말자고 했잖아.
그는 이옥섭 감독의 첫 장편 영화인 매기의 주연을 맡을 만큼 오랜 시간 그녀의 연인이자 팬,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왔습니다.
구교환 배우는 저와 단편 작업을 오랫동안 한 만큼 합이 잘 맞는다고 생각했고 되게 제가 판단하면 안 되지만 되게 동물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떤 구체적으로 뭘 원한다고 얘기하지 않아도 여러 개를 보여줘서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었고, 제가 시나리오로 썼으면 쓰지 못할 장면들을 구현해내는 배우라고 생각이 들어서.
10년째 한결같이 유남스럽지 않은 연애를 이어오고 있지만 가끔은 이렇게 공식 석상에서 애정이 듬뿍 담긴 멘트도 날려보는데요.
배우기 때문에 계속 믿음 교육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감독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 영화가 완성될 수 있었던 거고 여러분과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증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인사 드리겠습니다. 뉴욕 월드에 오셔서 환영합니다. 네.
이렇게 한결같은 매력은 잠시 뒤로 하고 이제 곧 새로운 연기로 돌아올 구교환 씨. 곧 DP 시즌2 공개를 앞두고 있는데 혹시 긴장한 건 아니겠죠?
설레이죠. 예.
설렜나.
부담보다는 설레이고 기대가 더 네, 그 마음이 더 커요.
예. 예. 설레임 그리고 기대가 크다.
예.
네, 좋습니다.
늘 작품마다 캐릭터마다 최선을 다하기에 자신감이 넘치는 배우 구교환 씨. 그럼 이번에도 멋진 연기 기대하면서 앞으로의 작품 활동도 응원할게요.
OBS.
끝을 알 수 없는 반전 매력, 오직 한 길만을 향한 뜨거운 열정. 정해인 구교환 씨의 인생의 공통 키워드였죠. 두 사람이 함께했던 DP는 뉴욕타임즈에서 발표한 최고의 해외 시리즈 중 한 편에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두 번째 이야기는 또 어떤 울림과 감동을 남길지 기대가 됩니다. 독특한 연예 뉴스 다음 시간에도 연예가 한 뉴스와 스타들의 진솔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